봄 육십. 사람이란 무엇인가? 봄 육십. 사람이란 무엇인가? 정신과 마음과 몸이 삼위일체인 사람이라는 존재는 몸의 주인을 마음이라면 마음의 주인은 정신이므로 사람이 위대하고 존엄한 우주의 주인입니다. 정신이 심인 마음과 신인 몸을 창조하고 운행을 하니 사람이 소우주의 주인인 동시에 대우주의 주인이로다. 사람이 지구에 태어난 까닭은 지구를 천당극락으로 만들기 위하여 태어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내면에 정신이라는 천당과 극락이 있기에 몸과 마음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건전하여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누리면서 만수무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봄 육십. 사람이란 무엇인가? 봄 육십. 사람이란 무엇인가? 정신과 마음과 몸이 삼위일체인 사람이라는 존재는 몸의 주인을 마음이라면 마음의 주인은 정신이므로 사람이 위대하고 존엄한 우주의 주인입니다. 정신이 심인 마음과 신인 몸을 창조하고 운행을 하니 사람이 소우주의 주인인 동시에 대우주의 주인이로다. 사람이 지구에 태어난 까닭은 지구를 천당극락으로 만들기 위하여 태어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내면에 정신이라는 천당과 극락이 있기에 몸과 마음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건전하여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누리면서 만수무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봄 육십. 사람이란 무엇인가? 봄 육십. 사람이란 무엇인가? 정신과 마음과 몸이 삼위일체인 사람이라는 존재는 몸의 주인을 마음이라면 마음의 주인은 정신이므로 사람이 위대하고 존엄한 우주의 주인입니다. 정신이 심인 마음과 신인 몸을 창조하고 운행을 하니 사람이 소우주의 주인인 동시에 대우주의 주인이로다. 사람이 지구에 태어난 까닭은 지구를 천당극락으로 만들기 위하여 태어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내면에 정신이라는 천당과 극락이 있기에 몸과 마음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건전하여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누리면서 만수무강할 수 있는 것입니다.